축구에서 가장 위험한 순간은 언제일까요? 실점 직전도 승부차기도 아닙니다. 누군가를 위해 끝까지 뛰어야 할 이유가 사라지는 순간, 그때 팀은 무너집니다. 베트남 선수들은 그 이유를 알고 있었습니다. 김상식을 위해. 그래서 뛰었습니다. 그런데 한국에서는 달랐습니다. 우리는 또다시 갈등이라는 단어로 그의 희생을 덮었습니다. 팩트부터 차분히 정리해보겠습니다. 김상식 감독이 이끈 베트남 유이십삼 대표팀은 에이에프씨 유이십삼 아시안컵에서 한국을 꺾고 삼 위에 올랐습니다. 이 결과는 단순한 이변이 아닙니다. 동남아 축구가 준비된 약팀에서 경쟁 가능한 팀으로 넘어왔다는 명확한 신호였습니다. 이 장면을 가장 민감하게 받아들인 건 태국과 베트남 언론이었습니다. 그들이 던진 질문은 의외로 단순했습니다. 왜 한국 감독들은 동남아에서 유독 성과를 내는가? 이건 개인의 우연인가? 아니면 구조의 문제인가? 즉, 성공의 원인을 사람과 시스템의 관점에서 해부하려는 질문이었습니다. 하지만 한국 언론의 반응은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흘렀습니다. 전술적 완성도나 팀 운영 방식, 선수단의 변화에 대한 분석은 거의 보이지 않았습니다. 대신 반복적으로 소비된 키워드는 익숙했습니다. 전임 감독과의 비교 프레임, 협회 내부 권력 구도와 갈등 가능성, 한국을 이겼다는 감정적 대립 구도. 문제는 이 프레임들이 사실 여부와 무관하게 이야기를 단순화시킨다는 점입니다. 성과는 사라지고 남는 건 갈등뿐입니다. 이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질문은 지워졌습니다. 왜 베트남 선수들은 끝까지 조직을 유지했는가? 왜 위기의 순간에 흔들리지 않았는가? 왜 김상식이라는 감독 아래에서 선수들은 더 많이 뛰었는가? 이 질문들 대신 누가 불편해질까, 어디서 갈등이 생길까가 먼저 소비됐습니다. 결국 우리는 또다시 같은 장면을 보게 됩니다. 성과의 본질은 분석되지 않고 이야깃거리만 빠르게 소모되는 구조. 이 지점에서 논쟁은 시작됩니다. 김상식 감독의 성공이 불편한 이유는 그 성과가 한국 축구가 외면해온 질문을 정면으로 드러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과연 성과를 보고 있는가, 아니면 성과를 둘러싼 갈등만 보고 있는가? 이 질문에 답하지 않는 한 같은 장면은 앞으로도 반복될 수밖에 없습니다.
김상식 감독의 축구는 화려하지 않습니다. 점유율도 슈팅 숫자도 상대보다 낮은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그가 설계한 팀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베트남은 공을 오래 소유하지 않습니다. 전환 시점이 정확합니다. 대신 상대의 템포가 느려지는 단 한 번의 순간을 기다립니다. 그때 이미 침투 방향, 패스 선택, 세컨드 볼 위치가 정해져 있습니다. 이건 즉흥이 아닙니다. 훈련에서 반복된 약속, 그리고 감독에 대한 신뢰가 있어야 가능한 구조입니다. 선수들은 알고 있습니다. 이 장면에서 실패해도 감독은 나를 버리지 않는다. 그래서 망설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한 발 더 뛰고 한 번 더 몸을 던집니다. 가장 인상적인 장면은 경기 후였습니다. 승리 인터뷰도 카메라 앞 포효도 아니었습니다. 김상식 감독은 부상당한 선수를 먼저 찾았습니다. 말보다 행동이 앞섰고 공은 감독이 아닌 선수에게 돌아갔습니다. 이 장면이 중요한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선수들은 그걸 보고 배웁니다. 실수해도 혼자가 아니다. 책임은 위에 있다. 이 팀은 나를 보호한다. 이 확신이 쌓이면 전술은 단순해지고 축구는 강해집니다. 그래서 베트남 선수들은 김상식을 위해 뛰었습니다. 이건 전술의 승리가 아니라 리더십의 승리입니다. 문제는 여기서부터입니다. 왜 한국에서는 이 장면이 제대로 전달되지 않았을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한국 축구 담론은 여전히 갈등 서사에 중독돼 있습니다. 누가 밀렸나, 누가 소외됐나, 누가 책임져야 하나, 리더가 짊어진 책임보다 갈등이 만들어내는 클릭이 더 중요해진 구조. 이 구조 안에서는 헌신은 뉴스가 되지 못합니다. 김상식 감독의 사례는 불편합니다. 왜냐하면 그의 성공은 한국 축구 시스템이 놓친 질문을 드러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정말 사람을 보고 있는가? 아니면 결과와 프레임만 소비하고 있는가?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습니까? 선수들이 끝까지 뛰게 만드는 리더와 말로만 책임을 나누는 리더. 누구와 함께 하고 싶으신가요? 우리는 김상식의 희생을 몰라본 걸까요? 아니면 보지 않기로 선택한 걸까요? 이 질문은 한 감독의 문제가 아닙니다. 지금 한국 축구, 더 나아가 우리 사회가 리더를 대하는 방식에 대한 질문입니다.